미래통합당 김희국 국회의원이 지난 24일 청송군 새마을회의실에서 권태준 청송군의회 의장, 신효광 경북도의회 의원, 박경순 청송군 새마을회장을 비롯한 읍면 새마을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청송군새마을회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김희국 국회의원은 지난 총선에서의 지지에 대한 감사를 전하며 현안 문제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또 새마을회관 건립 추진을 위한 현안 사항과 주요 사업 등을 공유하고 예상되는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한편 김희국 의원은 이날 각 사회단체와 지역 농협조합장들과 간담회를 갖고 지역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김희국 의원은 지역민들의 숙원사업 등 현안 문제와 애로사항 등을 파악해 국정에 반영하고 예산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청송을 찾았다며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그래도 청송 지역을 청정지역으로 지켜준 국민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예, 오늘 청송군 새마을 지회를 방문해서 우리 새마을 회원님들의 지역 발전에 대한 노고에 치하를 드리고 또 새마을회가 안고 있는 현안, 우리 청송군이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회원들께서 주신 말씀을 깊이 가슴에 새기고 의정활동에 반영하겠고 앞으로도 더 많은 만남을 통해서 지역 발전에 좋은 아이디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